안녕하세요. 글로벌호프 홍보대사 소녀시대 티파니입니다. 지난 사월 이십오일 네팔 지진에 이어 오월 십이일 또 한 번의 큰 지진이 발생되었는데요. 그동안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지만 지금부터 더더욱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. 저와 함께 글로벌호프를 통해 우리 마음을 모아서 네팔 주민과 어린이들에게 도움을 보내려고 하는데요. 글로벌호프와 함께 네팔의 주민과 어린이들에게 희망을 전해주세요.
함께 나눌 때 희망의 세상 이룰 수 있어요. 함께 나눌 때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어요. 다 같이 sharing up together, 우리 함께 희망을 나눠요. Connecting online, 희망의 끈 함께 이어가요. 다 같이 sharing up together, 우리 함께 희망을 나눠요. Connecting online, 희망의 끈 함께 이어가요. Connecting online.